맛있네. 맛있어요, 진짜.
아이 감사합니다.
두부 사세요.
약한데요?
좀 자신감 있게 <laughs> 하나도 안 팔릴 것 같은데.
야, 짜증나.
네.
아, 이렇게 두부 사요, 두부. 두부 맛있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네.
그냥 두부를 350에, 350에서 400개 정도 판다 생각하시면 돼요. 주말엔 좀 더 팔고.
음.
제대로 자리 잡았지. 단골도 생기고 식당도 두 번째 여기다 식당도 자리 잡고
부자 되세요.
될 거예요.
네, 부자 돼서 정말 좋은 차도 타고 우리 건물.
네, 저 차는 싫고 건물 살 거예요.
야! <laughs> 부자 될 것 같아요, 진짜.
아 돼야지 그럼 여기까지 왔는데 아 돼야지 그럼 여기까지 왔는데 안 되면 안 되지.
예? 건물 사야지, 건물 사야지. 예. 예. 그러니까
여기서 한 2년 정도 내가 일 배우고 바로 인수. 그래서 제가 7년째 동생 집 하나 사주고.
멋있다. 저는 집 없는데 집 있네. 부럽다.
집 없는데 너 집 있다고 부러, 부러우시네.
부러워요. 저 집 없는데 집 있어서 부러워요. <laughs> 장가만 보내면 되겠다. 야, 집 있는데 뭐.
음, 앞으로 저 여자가 네, 들어와야.
어.
거기에 들어가는
아니 광고 좀 해야 되겠네. 좀 멋있어요. 정말 최고예요, 최고.
감사해요. 내가 봐도 여기 와서 진짜 내가 봐도 내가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, 진짜.
음, 음 열심히 살았죠.
예, 열심히 진짜 이렇게 와서 단 한 번을 애 의심이 저기 뭐지? 단 한 번을 안 샀던 것 같아요, 아무튼.
자, 뭐 더 살 거 있어요?
예?
더 뭐 살 거 있어요?
나중에 또 와서 사면 되죠.
나중에 또. 근데 진짜 추석 그럴 때는 오고 싶다. 가족들이랑 많이 먹을 때는 여기 와서 두부랑 좀 사가서.
어, 추석 때는 어, 뭐 여기 자리 자리 부전할 자리가 없어.
추석 아 추석 구정 때는
아, 그럼 그때 알바 필요하잖아요?
알바요?
예.
판매만 하세요 판매만.
아, 판매 잘생긴 얼굴로 이제 딱 해서. 네? 딸기 하나 주세요, 딸기. 우리 사, 사장님 좀 잘, 잘 돌봐주세요. 많이 도와주세요. 우리 옆, 옆, 옆집 사장님도 잘 부탁, 잘 부탁드립니다. 맞습니다. 많이 파세요.
유튜브 유튜브 잘 봐요 나.
그 재밌네.
어, 유튜브 언제부터 구독 이거 하셨어요?
아.
아 맨날 봐요. 예.
아.
선생님 건강하십시오.
고맙습니다.
구독자님을 만난 소감은요?
제가 입이 째지죠? 맞죠?
사진 한 장.